안녕하세요. 엘에이 라이프톡 손 대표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한 애플워치 시리즈 중에서 아이폰 없이도 독립적인 사용이 가능한 셀룰러 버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아마존, 베스트바이, 월마트 등에도 물량이 없어서 예약 구입을 하시면 이 주에서 사 주가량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고요. 다행히 저는 베스트바이에 재고가 있어서 서둘러 구입을 했습니다. 나이키 에디션으로 해서 케이스는 실버에 검은색 밴드를 구입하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를 사게 되었고요. 줄을 여러 스타일로 바꾸고 싶은 분은 실버색이 훨씬 더 색 매치가 잘 되기 때문에 실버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기본 흰색 실버 케이스 그리고 흰색 스포츠 밴드 버전을 구입해서 줄을 바꿀까 했지만 재고가 없었기에 별다른 방법은 없었습니다. 구입은 가장 큰 사이즈인 사십사 밀리미터를 샀는데요. 제가 손목이 하도 두꺼운지 아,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굳이 셀룰러 버전을 선택한 이유는 아이폰 없이도 운동이나 외출 시에 전화, 문자, 카톡 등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원체 휴대폰을 거추장스럽게 생각하는 데다 분실도 잘하고 떨어뜨려서 액정도 깨뜨리고 참 문제가 많은데요. 무엇보다도 스마트폰 중독인 이런 시대에 이 애플워치가 오히려 족쇄가 될 수도 있지만 전화를 늘 휴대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 오히려 스마트폰 중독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산책이나 운동할 때 아이폰 없이 다닐 수 있는 부분은 상당한 장점이었습니다. 외부 미팅시나 회의를 할 때에도 전화를 가져가지 않고 참석하니 전화를 만지작거리는 그런 모습을 상대에게 보이지 않아서 좋았고요. 뭔가 그 자리에 더 집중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참고로 셀룰러 버전을 구입하신 분들은 전화를 두고 나가시더라도 아이폰 전원이 꼭 켜져 있어야만 된다는 부분 꼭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애플 패밀리라는 그 애플의 플랜을 사용을 하면 아이들이 아이폰이 없어도 부모의 계정으로 애플워치를 등록해서 전화, 문자, 위치 추적 등이 가능한 부분이었습니다. 열한 살짜리 막내 아들이 중학생이 되면 휴대폰을 마련해 주려고 했는데 제가 사용해 보니 고등학생이 되기 전까지는 애플워치 셀룰러 버전을 사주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요즘 아이들이 스마트폰 중독이 너무 심각합니다. 밥을 먹을 때도 티비를 볼 때도 늘 휴대폰을 사용을 하죠. 한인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카톡도 굉장히 잘 작동했고요. 다만 답장은 키보드가 나와서 아이폰에서 타이핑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고 미리 정해놓은 답변 문구 중에서 골라서 전송하고 음성인식 변환 혹은 보이스 전송의 형태로 가능하기 때문에 받은 질문에 답을 보내는 것은 편하지만 상세 내용을 문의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애플워치는 적절하지 않았습니다. 제 경우에는 결정이 필요한 내용에 대한 질문이 많은 경우라서 yes, no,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등 이런 답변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유사시에 병원으로 연락을 해준다거나 하는 기능은 참으로 유용한 것 같습니다. 연로하신 부모님을 위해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cellular 버전은 고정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요. 현재 사용하고 계신 통신사의 activation 비용과 추가로 매달 십 불 정도의 추가 요금이 발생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버라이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로 인해 경기도 좋지 않고 산불 등 어수선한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마음을 단단하게 먹고 어려움을 잘 헤쳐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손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